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충훈입니다. 코로나19가 길어지면서 가장 큰 어려움을 겪는 분들, 상공인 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 코로나19가 종식된다면 경제 상황은 좋아질까요? 최근 대한상공회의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요, 코로나19가 종식된다 하더라도 기업들의 경영 환경에 많은 변화가 예상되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지역 상공인들도 변화가 필요할 때인데요. 오늘 반갑습니다에서는 최근 새로운 임기를 시작한 윤방섭 전주 상공회의소 회장 모시고 선거에서 당선된 소회와 또 앞으로 계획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예, 전주상공회의소 회장 윤방섭입니다.
네. 네, 지난달 16일에 선거가 치러졌죠. 네, 간단한 소회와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 말씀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지난 2월 9일 의원 선거를 시작으로 해서 2월 16일 날 전주상공회의소 회장 선거가 있었습니다.
네. 네네.
여러모로 부족한 점이 많은 제가 우리 86년 전통을 가진 그 지역경제와 함께 성장해온 전주상공회의소 회장에 취임을 하게 돼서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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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나 사실 어깨는 무겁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현 상황이 코로나19 또는 지역경제 침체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 저희 상공인들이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앞으로 어떻게 우리 기업인들이 경제에 활력을 넣어줄까, 또 어떻게 하면은 가려운 데를 좀 우리 상공인들 가려운 데를 긁어줄까, 이런 것을 고심하다 보니까 사실 선거 치르는 것보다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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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화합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많은 과제를 안고 취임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음.
예.
네, 알겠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정말 어려울 때 또 자리를 맡게 되셔서 책임감이 굉장히 무거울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전주 상공회의소는 지역의 많은 경제인들이 함께하는 곳이지만 일반 시민들이 생각하기에는 뭐 컴퓨터 자격증을 따러 가는 곳인가라고 이렇게 대다수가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네. 예.
저도 사실 마찬가지고. 예.
예.
그래서 어떤 곳인지 간단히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요.
예. 예. 사실은 저희 아버님께서도 상공회의소 회장 하면은 컴퓨터 자격증 내주는데 회장 아니냐는 이런 말씀도 하시고 합니다.
네. 네. <laughs> 그렇죠. 저도 많이 땄어요, 거기서.
예, 예.
<laughs> 네. 네.
근데 사실은 상공회의소는 법정단체로서 우리 대한민국에 약 73개의 상공회의소 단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계적으로는 약 130여 개 국가에서 상공회의소를 운영하고 있고, 국가 발전이나 지역 발전을 목적으로 둔 법정단체로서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뭐 말씀드리자면 아까 말한 대로 국가검정 자격 시험은 물론이고 무역 업무를 대관한다거나 그렇지 않고는 기업애로 또 발굴, 조사, 또 인적자원개발위원회 그런 인자위 이런 그 여러 가지 분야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네네. 네. 네.
저도 몰랐던 상당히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 기업인들을 위한 그 단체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군요. 네. 지금 뭐 얘기만 들었는데도 이제 일반 시민 저도 마찬가지지만 저도 몰랐던 업무들이 이렇게나 많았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저도 그렇게 느꼈습니다.
네.
예, 예.
아, 그렇군요. 같이 알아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전주 상공회의소 회장하면 그동안 그 전북의 경제도지사라는 수식어가 좀 붙기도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그동안에는 이 추대 형식으로 회장이 선출되었는데 이번에는 좀 이례적으로 굉장히 선거가 좀 치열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과거에도 전주 상공회의소 회장은 추대도 있었지만 뭐 선거도 있었습니다.
네. 있었죠. 네.
예, 있었습니다만은 예, 역사상 아마 가장 치열했던 선거가 아닌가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치열하진 않았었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네.
선거를 치를 때 선거는 민주주의 꽃이다라는 생각으로 아마 1차에 당선이 될지 알았었습니다.
음. 음.
그런데 그렇지 못했어요.
뭐.
그래서 더 뭐 당황도 했고 또 제가 선거 과정에서 열심히 뛰어서 그랬는지 아니면 스트레스가 많이 와서 그랬는지 굉장히 많이 야유였습니다.
네. 네. 음. 음.
아나운서님 보시기에 저보다 지금보다는 훨씬 더 아나운서님 같이 훈남이었는데 야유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네. 아, 네. 아, 그래요?
예, 예.
아, 지금도 멋지신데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선거가 끝나고 바로 병원에 갈 정도로 이렇게 힘들었습니다만은 예, 전주 상공회의소에 대한 발전 또 욕망 또 뭔가 한번 해봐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있어서 그래도 열심히 한 결과 이런 결과를 가져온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음. 네. 음. 네.
네, 이제 선거는 끝났습니다.
네.
이제 많은 분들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고 또 앞으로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음. 음. 네. 그 의원과 특별의원 구성에도 좀 변화가 있다고 들었어요. 이 부분은 뭐 어떤 내용이고 어떤 부분 때문에 변화가 있었던 겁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저희 의원분이 총 인원이 90명입니다.
네.
90분이신데, 이번 의원선거 2월 9일 날 의원선거 결과 43.3%가 되는 39분이 의원에 새로 진입을 하셨습니다.
새롭게.
예, 예.
거의 뭐 그러면 반 정도가 새롭게 의원으로 영입이 되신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게 영입이 되시다 보니까 아마, 예, 상당히 저는 고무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이런 거를.
네.
거기에 또 이제 저희 상공회의소의 여성 회원은 여성경제인협회 회장을 하고 계시는 그 특별회원 한 분만 계셨었습니다. 근데 지금 아시다시피 여성 경제인이 상당히 많거든요.
맞아요.
예, 근데 90명 중에 이번에 8분이 의원에 진입을 또 하셨습니다. 여성 경제인이.
그렇군요. 그전에는 정말 없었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여성 경제인들의 소외됨을 좀 해결했다. 그런 그 좋은 방향으로 이것도 갔구나.
그렇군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이름 마련하는 것에 대해서 좋은 계기를 마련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이런 변화가 좀 더 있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네. 네.
그렇다고 해서 그 지역경제 원로분이나 대표하는 기업의 의원들이 탈락된 게 아닙니다. 그분들 모두 다 큰 대기업 의원님들 그대로 다 계시고, 그다음에 또 원로분들도 그대로 계시고, 이렇게 해서 저는 변화는 있었지만 전체 변화가 아니라 흐름에 따라서 신진 기업인도 좀 들어오고 젊은 그 기업인도 들어오고 또 여성 기업인도 참여를 했고 이런 것들이 제 공약사항에 있었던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예. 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일어난 걸 참 고무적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좀 더 이게 여러 상공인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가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그러니까 한 번에 확 바꾸는 것보다는 어쨌든 다양성에 좀 더 방점을 두고 예, 그렇게 좀 진행을 하셨던 거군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게 아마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물 흘러가듯이 천천히 개혁과 변화를 이루면서 우리 지역 발전이나 지역 경제에 이바지할 수 있는 상공회의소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 선출 후에 첫 공식 자리가 그 현대차 전주공장이었어요.
예, 예.
예, 그곳에 처음으로 가셨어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도 굉장히 궁금해요.
예, 그렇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전라북도에서 그 대표하는 기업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전라북도 내에서도 아마 맏형 노릇을 할 정도로 큰 기업입니다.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즘 그 상용차 시장이 조금 좋지 않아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제가 들었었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런데다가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또 제가 가는 날 코로나19 환자가 발생했던 날입니다.
하하. 그래서 가동이 중단되기도 했어요.
예, 예.
예.
그래 공장장님께서 이렇게 상황이 생겼는데 윤 회장님 방문하셔도 괜찮겠습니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유선상으로.
예.
아이, 무슨 말이냐고 가야지 하고 공장장님이 제가 간다는데 허락만 해주시면 가겠다고 해서 그날, 그 전날 상공회의소, 그 전날 코로나가 발생한 그 다음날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예. 네네.
그래서 임직원 여러분들 고생하신다고 위로도 좀 해드리고 또 좀 헤쳐나가다 보면은 좋은 결과도 있을 거라고 이런 대화를 나누는 과정에서 지금은 조금 이런 상황이지만 수소차나 그 환경이 좋은 친환경차 생산으로 인해서 앞으로 상용차 시장이 의외로 좀 미래가 좀 밝다고 그럽니다.
네네.
다행스럽게도.
네네.
그런 말씀 듣고 참 다행이다. 이런 마음을 갖고 위로하고 이렇게 좋은 대화 나누고 돌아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코로나19 뭐 얘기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지난 뭐 1년여 동안 상당히 좀 어려움을 겪었던 상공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정책적인 부분에서 좀 요구하는 부분들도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어떻게 청취하고 있고 또 어떻게 개선을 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 참 어려운 문제인데요.
예.
제가 이런 아나운서님하고 대화를 하게 되다 보면은 국가 시책에 좀 어긋나는 거 아니냐, 상공회의소 회장으로서 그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기업인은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어려운 게 자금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금융 세제 혜택이나 이런 것들을 바라고 있는데 사실은 그것보다 기업인들로서 더 큰 중소기업으로서는 더 큰 어려움이 곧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올 7월부터는 주 52시간 근무제가 지금 시행이 됩니다. 국가 시책으로 인해서.
그렇죠. 네네네.
근데 아시다시피 우리 지역에 조그마한 영세 기업들, 또 중소기업들 이런 데는 주 52시간 근무제를 하게 되면은 2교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기업 경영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는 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겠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이게 이제 소상인들한테는 따르긴 따라야 되는데 상당히 또 어려움이 많은 운영의 방법에 따라서 어려움이 많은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네네.
국가 시책에 반하는 건 아니지만 운영의 묘를 좀 살려서 적어도 어려운 우리 지역의 조그마한 소상공인들한테는 뭔가 52시간 근무제도 국가에서 무조건 이렇게 포괄적으로 규제만 할 게 아니라 좀 유연한 운영 등을 거쳐서 이렇게 그 어려운 정말 힘든 그런 그 기업인들이나 소상공인들한테는 좀 정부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검토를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예. 그 코로나 사태 이후에 정부에서는 그 한국형 뉴딜 정책 그리고 또 4차 산업혁명에 관심이 커지고 있어요.
네. 예.
이와 관련해서도 지역 상공인들도 무언가를 준비해야 되는 어떤 시점이기도 합니다.
네.
예, 이 부분에서는 좀 어떻게 제언을 할 수가 있을까요?
예. 사실은 뭐 지역 특성상 이렇게 뭐 뉴딜, 4차 산업 이렇게 말하면은 조금 어렵습니다.
예. 어려워요, 좀. 예, 좀 와닿지도 않고 좀 느낌이 좀 그렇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지역 상공인들은 정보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지금 코로나19라는 이 사태로 인해서 저희들은 저희들도 모르는 사이에 4차 산업 시대로 이미 진입을 해버렸어요.
이미 돌입했군요.
예.
예.
저희들이 모르는 상황에서 진입이 돼버렸습니다. 온오프라인이 왔다 갔다 해버렸고.
비대면이 이제 좀 더 자연스러워졌고.
그렇습니다.
예.
그게 바로 4차 산업혁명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각 업종 간에 구분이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거의 소통하고 융합하고 이렇게 되는 이런 사업이 돼버렸어요.
그렇군요. 예.
전에는 전문직, 그렇지 않으면 분과별 뭐 이런 식으로 나눠졌었는데 지금은 다 어울려서 어우러서 갑니다.
그렇군요.
모든 사업이.
예, 예, 예.
그게 바로 아까 뉴딜 말씀하신 거고 4차 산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 지금 상공에서도 상당히 많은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이제는 전에는 업종별로 건설업이면 건설업을 도와주고 유통이면 유통업을 도와주고 제조업이면 제조업을 도와줄 수 있는 이런 길을 모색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이게 업종 간에 타 업종 간에 구분이 없이 전체적으로 이제 시스템화를 시켜가지고 업종 불문하고 어떻게 하면은 우리 기업인들을 도와줄 수 있겠느냐.
예. 네네.
어떤 것이 과연 우리 상공회의소가 우리 기업인들을, 상공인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겠느냐, 이런 고민 많이 하고 많은 노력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 윤 회장님께서는 건설업에 굉장히 오랫동안 종사하셨죠.
예. 예.
예. 이 건설 경기도 사실 이 지역 경기 부양에 있어서 굉장히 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건설 경기가 활성화되어야 연관 산업으로 이어져서 기업 경제가 회복이 될 거다. 이렇게도 생각하고 계실 것 같은데 이 부분에서도 좀 동의를 하시는지 또 추가 말씀 있으신지도 궁금해요.
네. 네, 예. 예, 예. 아, 이 대목에서는 뭐 다른 말 없이 제가 40년 이상을 건설업에 종사를 했으니까요.
네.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아, 40년을.
예, 예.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건설이 기초가 되니까 건설업을 좀 부양해야겠다 해서 사회간접자본도 많이 예산에 올라왔고요.
네. 그렇군요.
전북도도 SOC 사업을 새만금 사업하고 합치면 약 2조 4천억 정도 지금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우리 건설업은 그래도 올해는 조금 더 활력을 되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건설업이 또 이렇게 또 상승 곡선을 타면 그와 관련된 연관 산업도 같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네.
근데 하지만 조금 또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빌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 새만금 사업을 비롯한 대형 국책 사업에 아직도 지역 업체가 참여율이 조금은 저조합니다.
그렇군요.
물론 전북도를 비롯해서 지사님 또 각계 지방자치단체장들께서 열심히 도와주셔서 지역경제 활성화와 지역 건설업계 활성화를 위해서 상당히 많이 저희들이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네네.
그걸 저희들 말로 공동도급이라고 하는데요. 대기업과 공동으로 협력을 해서 지역에서 발주되는 공사에 그래도 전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참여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만 아직도 조금 더 관계자들이나 이런 분들께서 노력을 해주신다면은 말씀하신 대로 그 건설업이 지역업체가 건설을 수주를 하게 되면은 그 지역업체의 하도급을 받아서 전문 건설업체가 공사를 수행하게 됩니다.
예. 그렇죠. 예.
그러면 그 전문 건설업체가 공사를 수행하는 거를 자재는 또 전라북도에서 생산된 자재를 쓰고, 예, 그게 제조입니다.
네. 그렇죠. 네. 인건비도. 예. 그렇죠.
그 다음에 그 만들어 놓은 거를 차로 실어오는 게 유통이지 않겠습니까?
네네네.
유통을 받아서 이렇게 해서 지역에서 생산되는 제품을 가지고 지역에서 운반을 시켜서 지역에서 공사를 시행을 해서 그거를 납품을 하면 이제 제조, 유통, 건설, 서비스가 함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울려져서 우리 지역의 발전도 가져오는 거 아닌가.
네네. 그렇죠. 네네.
그게 바로 상공회의소가 해야 할 일 아닌가. 결국은 저는 이런 생각을 갖고 앞으로도 관계기관 뭐 이런 지방자치단체 장님들 뵈면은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역에 많이 할애를 좀 해주십시오 하는 그런 부탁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 평생을 기업인으로 살아오셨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서 뭐 기억에 남는 순간도 있었겠지만 그렇다면 좀 가장 힘들었던 부분도 분명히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예.
있었죠. 많이 있었죠.
언제였습니까?
예.
많이 있었습니까?
예, 많이 있었습니다.
<laughs> 예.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40년 넘게 이런 기업을 운영하면서
네.
제 개인의 능력을 벗어나가지고 불합리한 제도 또는 뭐 차별, 그다음에 이제 어디다 말할 수 없는 그런 사정들도 있었고요.
네.
그러나 그때마다 저를 믿고 따라와주는 직원들이 있었고 묵묵히 뒤에서 그 뒷받침을 해주는 가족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의 그 보좌로 그 냉정함을 잃지 않고 열심히 노력해서 아마 지금 이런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까?
그리고 특히 그 건강에 대해서 참 건강은 중요하다는 말씀을 이런 기회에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아, 건강이 언제 한번 꺾인 적이 있었습니까?
예, 예, 예.
예.
한 10년 전에 상당한 기간 동안 투병 생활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허.
그래서 지금도 일단 투자는 건강에다 먼저 해야 된다.
아.
건강하면은 언젠가 좋은 기회가 오니까 건강을 최우선으로 건강에 투자하는 것이 제일 투자 중에 큰 투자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 흔히 우리가 알고 있기에 기업인이라고 하면 가장 큰 가치가 이윤 추구잖아요.
예, 예.
예. 뭐 이윤 추구를 빼놓고 뭐 기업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최우선의 그 목표이자 목적인데, 근데 회장님께서는 나눔이나 봉사활동에도 큰 관심을 갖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네.
예, 나눔하고 봉사를 하면서 또 기업 일까지 도맡아 한다는 게 이게 이 병행이 쉽지가 않은 일이거든요.
예. 예. 예, 부끄럽습니다. 그 방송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면 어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 선대 회장님인 윤기영 회장님께서 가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네.
아, 세상에 공짜는 없다. 이런 말씀하고 베풀면서 살아라. 아마 지금 생각해 보면은 나눔을 많이 해라. 그런 뜻의 말씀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저는 이제 몸이 아팠을 때 봉사한다는 마음을 갖고 몸도 나았고 또 기업에서 얻은 이익은 뭐 우리 회사를 키워준 그 사회에 좀 환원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사실은.
그렇군요. 예.
그러한 차원에서 저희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삼화건설사 대표이사로 제 아들이 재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제 아들에게도 뭐 기업가 정신과 함께 그 지역사회와 늘 함께 해야 한다는 그런 자꾸 그런 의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 회사도 같이 성장도 되고, 예, 예.
그렇군요. 예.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제가 아너소사이어티 회원, 고액기부자 클럽의 회원인데,
네. 아너 소사이어티라고 하면은 1억 원 이상 기부를 한 고액 기부자를 지칭하는 말이죠.
예, 예. 예, 예.
예.
저희 아들도 전북에서 최초로 부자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으로 가입을 해서 지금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네.
예.
그러면 회장님 그런 마음을 갖기까지 그 투병 생활이 좀 어떤 변곡점이 됐습니까?
예, 예. 예, 많이 됐습니다.
그때가?
아, 가진 게 다 필요가 없다, 아프면은. 뭔가 좋은 일을 해서 봉사하는 마음으로 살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오지 않겠냐는 그런 변곡점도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기업의 이윤 추구가 이제 최우선 목표로서 이제 쭉 달려왔지만 한 번쯤 내가 뒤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조금 뭐 어려운 걸로 찾아왔지만 이제 투병 생활에서 그런 걸 좀 많이 느끼셨군요.
열심히, 예, 예. 네. 네. 예, 많이 느꼈습니다.
네.
그리고 그 결과 빨리 나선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온 것도 같고요.
네네네.
지금 이 순간까지. 예.
네, 알겠습니다. 그 임기가 3년이시죠?
예.
예, 앞으로 3년 동안 전국 상공회의소라는 큰 조직을 이끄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평소에 기업인으로서 조직을 이끌어갈 때 상당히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이 또 회장으로 또 업무를 또 하실 때도 또 충분히 발휘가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예.
어떤 부분이십니까?
예. 상공회의소도 결국은 뭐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하는 일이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사람과 사람이 만나다 보면은 신뢰가 쌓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기업도 그렇습니다. 각자 맡은 바 그 일을 하면서 신뢰가 쌓이고 책임이 다 이루어질 때 그 사람은 승진도 하고 미래 앞으로 발전도 되고 또 사업도 잘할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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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우리 상공회의소도 자기가 맡은 일에 책임감을 갖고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은 뭐 조직은 발전하게 되고 또 저희 상공회의소 자체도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직원들이 있고 임직원들이 있다 보면은 아마 좋은 결과가 오지 않을까.
네네. 예.
그래서 뭐 제가 근면하고 성실한 것 이런 것을 주창하기 이전에 서로 신뢰를 쌓고 뭐 맡은 바 임무를 다 한다면은 좋은 결과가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끝으로 이 상공회의소 직원분들과 그리고 또 회원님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분명히 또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예.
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된 단계가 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우선 이렇게 아나운서님하고 대담을 하다 보니까 속에 있는 소리를 좀 많이 한 것 같아서 한편 기분이 좋습니다.
네.
경기 침체와 코로나19로 인해서 그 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받고 계시는 우리 상공인 여러분과 도민 여러분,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2월 26일부터인가요? 지금 백신 접종이 시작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시작됐죠. 예.
종식까지는 뭐 가야 할 길이 험난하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조금 참고 기다리면 아마 곧 좋은 사업하기 좋은 상황이 이루어질 걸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서로 응원하고 위로하면서 그 위기를 기회로 또 변화를 혁신으로 이끌어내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노력을 한다면은 머지않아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우리 상공회에서도 열심히 그 늘 도민들과 상공인 옆에서 노력하는 전북 경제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상공회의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잘 지켜봐 주시고 많은 구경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3월이 시작하면서 많은 분들께서 새로운 일상을 계획하고 계실 텐데요.
예.
새로운 수장을 선출한 전주 상공회의소에도 좋은 소식이 또 들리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만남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